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이번 주말은 기온이 좀 더 내려가 토일 모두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낮겠습니다. 전국이 오늘보다 2에서 3도가량 낮겠고, 특히 영남과 강원 영동은 내일 대구 16도, 속초 13도 등 종일 선선하겠는데요. 하늘엔 전국 대부분 구름만 지나가겠지만 제주도는 일요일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진도 해역은 현재 비는 모두 그치고 옅은 안개가 껴있는데요. 내일은 구름만 지나가겠지만 낮부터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때문에 바다의 물결도 오후부터 높아지겠는데요. 수온은 11도에서 13도 분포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또 유속도 매우 중요하죠. 내일 유속이 약해지는 시간은 새벽 5시 40분을 시작으로 6시간 간격으로 4번입니다. 이 시간 전후 1시간가량 시간당 1.8km보다 약해지겠는데요. 가장 강할 때가 10km 정도 되니까 그와 비교하면 5분의 1 수준이 되겠습니다. 현재 남해안과 제주도의 비는 그쳐갔고요. 강원 영동과 남부지방으로 가끔 구름 많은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동지방에서 동해상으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서울 11도에서 20도, 대전 10도에서 20도로 오늘보다 2, 3도가량 낮겠습니다. 특히 부산과 대구 한낮 기온 16도로 영남지방으로 기온이 오르지 못하겠고 제주도는 종일 구름 많겠습니다. 강원 영동의 저온 현상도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속초, 강릉 13도, 울진, 울릉도, 독도 12도에 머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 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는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기온도 조금 더 올라 야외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